웨스트 할리우드 시가 캘리포니아주에서 처음으로 트랜스젠더를 배려하기 위해 공공 기관이나 비즈니스 등에 있는 화장실을 성 중립 화장실로 교체하는 조례를 이틀 전부터 시행했습니다. 성 중립 화장실을 이용해 본 시민들의 반응을 이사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성 중립 화장실이란 화장실이 남자 또는 여자 화장실로 구분되어 있는 것이 아닌 남녀 공용 화장실 즉 유니섹스 화장실을 의미합니다. 웨스트 할리우드는 공공 시설이나 상업 시설 등의 간이 화장실, 즉한 명만 들어가 사용하는 화장실은 의무적으로 유니섹스 화장실로 교체하고 성중립 화장실이라는 사인을 부착해야 합니다. 하지만 웨스트 할리우드 시는 성중립 화장실로 교체할 수 있는 60일간의 유예 기간을 준 상황. 성중립 화장실은 지난 2010년 10월 롱비치 캘리포니아 주립대에서 한 튜렌스 댄더가 폭행을 당한 이후. 필요성이 본격적으로 제기됐습니다. 웨스트 할리우드의 일부 공원과 비즈니스는 이미 성중립 화장실로 교체, 사인까지 부착한 상황이었고 성중립 화장실에 대해 반기는 분위기였습니다. oh absolutely absolutely yes we follow the law whatever is it, yes if i have to go i gotta go so I'm, I'm gonna use it regardless if i'm not gonna not use it because i think that's a good idea it's fair that they have um, everybody can use the same bathroom I mean... 진보 또는 보수 성향과 관계없이 대부분의 시민들은 성중립 화장실에 대해 자신에게 피해가 오지 않는 한 성중립 화장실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laughs> 한편, UC 대학교 측도 앞으로 신축되는 UC 캠퍼스 시설에는 남녀 화장실을 구분을 두지 않겠다고 밝혀 앞으로 성중립 화장실은 점차 확산돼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LA 팀 프라임뉴스 이사면입니다.